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결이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삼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삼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할렐루야. 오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한 가운데 주님을 따라가며 기쁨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현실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패배를 인정하고 항복하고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놔야 할 것 같은 그런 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가족조차도 아무런 도움을 줄 수 없는, 그저 안타까움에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것밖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게 됩니다. 우리는 말씀, 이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사울이 이제야 비로소 사람들로부터 왕으로 세워지게 되는 장면을 함께 보게 되는데요. 사실 사울은 이미 미스바에서 왕으로 택함을 받았었죠. 하지만 실질적인 왕권을 행사하고 있지는 못했습니다. 왕으로 인정받지 못한 채 여전히 밭에서 소를 몰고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던 그를 백성들이 왕으로 세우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일은 이스라엘이 맞이한 큰 위기를 통해 시작이 되었는데요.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길르앗 야베스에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 진을 쳤습니다. 길르앗 야베스와 전쟁을 하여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였죠. 야베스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므낫세 지파에 분배되었던 땅으로 길르앗 지역의 중심 도시였다고 합니다. 그 땅을 왜 암몬 사람 나하스가 진을 치고 공격하고 차지하고자, 차지하고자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오기 그 전에 그 땅은 자신들이 소유하고 있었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이미 삼백 년이나 더 이전의 일이었습니다. 삼백 년 이상의 시간이 지났음에도 암몬 사람들에게는 그 땅을 빼앗긴 것에 대한 분노가 있었던 것이죠. 암몬 사람 나하스의 이러한 분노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이 공격 태세를 취한 나하스를 향하여 야베스 사람, 그 모든 사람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싸우기도 전에 이미 이 나하스에 대하여 항복을 하고 신하가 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나하스는 어떻게 대답했나요? 이 절에 보시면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와 같이 모욕하리라. 나하스는 땅을 정복하여 차지하는 것은 물론이고 민족적 복수를 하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야베스 사람들을 표본으로 삼아 이스라엘 전체를 모욕하고자 했던 것이죠. 그들에게 수치를 주고자 했습니다. 야베스 사람들의 오른쪽 눈을 다 뽑아버리겠다는 것이죠. 이 부분을 원문으로 직역하면 너희가 오른 눈을 파내야 내가 너희와 언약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이것을 온 이스라엘에 대한 모욕으로 삼겠다. 번역에 따라서는 오른 눈을, 오른쪽 눈을 파내는 것에 대한 주어가 나하스로 되어 있기도 하고 아니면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기도 한 것을 보는데요. 어쨌든 나하스는 땅을 차지하는 것은 물론이고 온 야베스 사람들을 표본으로 하여 온 이스라엘 전체에게 수치를 주고자 했습니다. 큰 위기가 야베스에 찾아왔던 것이죠. 항복을 하겠다고 했는데도, 신하가 되겠다고 했는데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야베스의 장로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을 보내 도움을 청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령들 중에 한 명이 기브아, 곧 사울이 사는 곳에도 도착해서 백성들에게 전하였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와 같은 위기 앞에서 용기를 내어 맞서 싸우려고 하기보다는 그저 소리 높여 울 뿐이었습니다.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어쩌면 그들이 마주하고 있는 현실과 그리고 그들 스스로에게는 어떠한 방법도 없었던 것이 또한 사실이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있지 않았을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싸우려고 하지 않고 동족이 그러한 위기에 처해 있고 나하스가 그와 같이 행동하여 온 이스라엘의 수치를 주려고 하고 있는데 왜 울고만 있었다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게 될까요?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는 그와 같이 생각하면서도 정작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그와 닮아 있음을 생각하지 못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 항복하여 세상의 종이 되어 굴복하여 살아가는 것과 같은 이 현실. 자녀에 대한 마음에는 혹시나 세상에 수치를 당하지 않을까 하는 그 염려, 건강에 대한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이러한 매일, 눈물을 흘리며 애통해하는 것으로 현실 앞에 목 놓아 울지만 우리의 모습은 전령들을 통해 소식을 듣고 반응하는 그러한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매우 닮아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때 왕을 세우십니다. 두려움 속에 주저하지 않고 주저앉아 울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왕을 세우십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하나님의 타이밍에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오 절에 마침, 이 마침 하나님은 밭에서 소를 몰고 있는, 몰고 오는 사울로 하여금 절망 속에 울고 있는 사람들을 보게 하시고 전령들을 통해 야베스 사람들이 맞이한 위기에 대하여 이스라엘을 향한 나하스의 언행을 사울로 하여금 듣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복수의 분노로 가득 찬 나하스와 그의 군대를 향하여 사울을 일으키십니다. 육 절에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새번역 성경은 이 말씀을 보다 실감나게 번역을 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을 듣고 있을 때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세차게 내리치니 그가 무섭게 분노를 터뜨렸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분노를 가진 이에게 하나님의 분노로 맞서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수치를 줌으로 하나님을 수치스럽게 하고자 했던 자들에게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나아가도록 성령으로 사울을 사로잡으셨습니다. 두려움이 기쁨이 되는 변화가 거룩한 분노로부터 시작되었던 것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으로 사로잡혀 가장 먼저 거룩한 분노로 일어서는 사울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향하여, 교회를 넘어 하나님을 향하여 거침없이 공격하는 세상을 향하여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는 사울의 능력을 통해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왕의 자질을 갖추고 있었던 사울 자신의 어떠한 것을 가지고 승부를 보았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것이죠. 사울을 통해서 시작하게 하셨고 거룩한 분노, 즉 하나님의 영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하심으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을 통하여 사울에게 능력을 채우셨습니다. 그 능력은 지혜와 설득력과 추진력과 그리고 집념과 힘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 한 겨리, 즉 소 두 마리를 잡아 각을 떴습니다. 아마도 밭에서 몰고 왔던 소들이었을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밭일도 소도 자신이 가진 그 어떤 것도 더 이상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소의 토막들을 이스라엘의 모든 지역에 빠짐없이 보내고 지금 이 상황에 사울과 사무엘을 따라 저 암몬과 싸우지 않는 사람은 이 소와 같이 될 것이라고 엄포하였습니다. 백성들은 그리고 모였습니다. 그리고 야베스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어떤 소식이었냐면요, 구 절입니다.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성취하실 일을 선포하게 하심으로 기쁨을 회복시키셨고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완벽한 구원의 승리를 거두게 하심으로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기쁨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묵상 말씀을 통해 가장 먼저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내 마음에는 지금 무엇이 있나요? 기쁨이 있나요? 아니면 슬픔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 기쁨의 이유는 무엇인가요? 슬픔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기쁨의 이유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가요? 슬픔의 이유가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현실 때문인가요? 하나님의 영으로 사울을 사로잡으시고 거룩한 분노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일어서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주시는 능력을 보았습니다. 그 능력들, 지혜와 설득력과 추진력과, 추진력과 집념과 힘은 모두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기쁨을 약속하셨습니다. 분명 우리가 기대하는 것 그 이상의 큰 기쁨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능력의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어 삶의 자리에서 승리의 기쁨을 누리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다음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현실 앞에서 눈을 들어 주님을 보게 하여 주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능력을 힘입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담대히 승리하게 하소서. 사업장과 일터에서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증거하게 하소서. 왕 되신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오늘이 되게 하소서. 구원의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